자, 그래서 이제는 전후반 픽업 이야기랑 상시 선택권, 그리고 명함 캐릭터가 있을 때 1돌파할 수 있는 이벤트 있죠. 거기서 어떤 캐릭터들 돌파를 하면 좋을지 이런 내용들 한번 정리 한번 해봅시다. 먼저 요거는 4성 배너 바바라, 시노부, 카베가 있는 상황이고요. 전반부에 라우마랑 나히다가 픽업을 합니다. 스토리 진행 시 아이노는 명함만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고요. 후반부는 플린스, 야란 이렇게 있고 아이노가 4성에 들어가 있고 설탕, 도리가 있는 상황입니다. 어디를 들어가는 게 좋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좀 많이 될 거예요. 특히나 사실 뭐 복각 캐릭터들 빼고 신캐들만 5성만 보고 어디 들어가는 게 제일 좋냐? 내가 만약에 이네파가 있어. 플린스를 노리지 않을 이유는 없어 보인다. 일단 그 둘만 해도 한 파티 뚝딱은 맞는 것 같다. 요것 좀 핵심이고요. 얘에 대한 얘기를 빼고 이네파만 얘기를 하자면, 이네파는 기본적으로 달감전 딜 증가 플러스 쉴드 제공, 원마 뿌리게 이런 게 되잖아. 게다가 이번 개면은 본인이 궁극기도 꾸준히 쓰겠죠. 그러면 사실상 on-field 딜러한테 경직 저항력 제공해주는 것도 엄청나게 큰 장점이고, 원마 뿌리면서 달감전 딜 올라가는 것도 그렇고, 달 반응에서 원마 뿌려주는 게 좋아서 설탕도 많이 쓰인다라고 얘기할 정도인데 매 사이클 이네파만 해도 원마를 뿌릴 수 있어. 그것만 해도 사실은 많이 잘 받아먹을 수밖에 없어서 있으면 사실 1차적으로 얘를 노리는 게 맞지 않나라고는 생각이 됩니다. 다만 야란이 있으면 당연히 좋은데요. 없다 그러면 뭐 행추 쓸만 하겠죠, 당연히. 그래서 그 둘만 있어도 일단 기본적으로 한 파티가 잘린다라는 거. 하나가 큰 장점으로 보이고요. 파티가 비싸지도 않아 사실. 물론 그 두 명이 비싸지만 플린스, 이네파가 있다라는 가정하에서 필요한 파츠들이 비싼 파츠가 아니라는 거죠. 뭐 카즈하, 실로닌 무조건 써야 돼 이런 게 아니다 보니까 그냥 설탕만 던져주면 제 역할 다 하니까 그것만 봐도 충분하고요. 그래서 이네파가 있다. 그러면 1차적으로 저는 플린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후에 이제 라우마랑 그 플린스랑 비교해서 둘 중 하나만 노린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어느 정도 미래를 보긴 해야 된다라고 보긴 합니다. 당장은 플린스는 이네파라고 하는 확실하게 뒷받침되어 있는 파티가 있어서 완성되는 느낌이라고 하면 라우마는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에요. 개화 파티가 세졌다? 그런 느낌은 들긴 하는데 라우마가 있음으로써 파티가 완성된 이런 느낌은 확실하게 들진 않아. 그래서 라우마는 확실하게 미래를 보는 듯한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추후에 나오는 이제 같이 쓸 캐릭터랑 같이 썼을 때, 근데 포텐만 따졌을 때는 얘가 높아 보이긴 하지. 왜냐면 이 친구는 on-field 딜러고 얘는 엄청난 supporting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서포터 계열의 서브 딜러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정말 완벽한 딜러 하나만 나와주면 확 날아오르는 파티가 될 수 있긴 해서 두 개와 결이 달라서 이거는 내가 노리는 바가 있는 쪽으로 가는 게 맞지 않을까. 아무 생각 없이 지금까지 모든 조합이 아예 없다라고 하면 저는 라우마를 미리 뽑아둘 것 같긴 해요. 라우마를 뽑아두면 나중에 조립될 수 있는 곳에 파츠로 들어가기 좋으니까 라고 생각이 드는 거고, 반대로 얘는 그러한 파츠들이 나를 도와줘야 되는 거고, 그래서 내가 이러한 얘를 뒷받침해줄 수 있는 이네파나 이런 애들이 있으면 당연히 뽑아가면 확실하게 완성되는 조합이라서 너무 좋은데, 그런 애들이 없는 상황이야 라고 하면 약간 고민 좀 된다. 다행이라고 하면은 그래도 아이노가 있어서 둘이서 달빛 징조 보름을 만들 수 있겠죠. 그러면 달감전 딜 증가하는 것들을 아이노가 해줄 수 있고, 혹시나 운 좋아서 풀도 뚫리고 하면은 얘가 또 버프 주고 하니까 그것까지 고려하면은 얘까지 내가 잘 뽑아갈 수 있다라는 가정하에서는 이네파급은 안 되겠지만 약간 낮은 급의 딜을 내는 그래도 좋은 파티를 만들 수 있긴 하겠지. 근데 얘는 그렇게 해주는 파츠로 들어가는 거니까 이제 원신은 항상 서포터나 서브딜러가 항상 우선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측면에서는 라우마를 먼저 얘기할 것 같고, 그것까지 거르고 그냥 개화 파츠들은 한 단계 건너뛰고 나는 달감전으로 갈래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쪽을 선택하셔도 크게 문제 없다. 무방하다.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둘 중 하나를 아무것도 없는 베이스에서 딱 골라라 라고 하면 나는 라우마를 뽑아서 시노부까지 같이 해가지고 쓰고 있을 것 같다. 근데 내가 번개 원소들 기본적으로 좀 이쪽을 노리고 있어라고 하면 플린스 노려도 된다. 이 친구에 대한 얘기를 내가 구체적으로 하질 못해서 그 정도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다만 배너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 아이노가 껴있는 거는 장점으로 보이긴 합니다. 라우마 입장에서는 그다지 필요가 없거든, 아이노가. 근데 플린스 입장에서는 아이노가 있으면 이네파가 없을 때 같이 쓸 수 있는 좋은 파츠이기 때문에 잘 넣어줬다. 설탕까지도 그렇고 사성 배너로만 보면 나쁘지 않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여기는 오히려 시노부 준 것도 괜찮아 보이고요. 나머지들은 좀 아쉬울 수 있긴 하지만 까지 얘기를 하고요. 수메르 묶음 기원이 요번에 나옵니다. 데히야 알하이탐 방랑자 사이노 닐루 타이나리에다가 전무들까지 나오고요. 무기들은 정말 좋아요. 성현은 진짜 지금도 계속 거론되잖아. 그냥 매번 뭐 할 때마다 성현에 대한 이야기가 항상 나오는데 역시나 성현은 좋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다른 이제 원마 비례되는 무기들 같은 것들도 충분히 낄 수 있는 상황이고요. 다만 이제 수메르 묶음 기원에서 내가 뽑아갈 만한 캐릭터들이 딱히 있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상시 두 명은 당연히 빼고 알하이탐, 방랑자, 사이노, 닐루 중에서 솔직히 말하면 캐릭터 중에서 뽑아가야 된다라고 딱 잘라 말하기에는 쉽지 않은 것 같아. 특히나 메인 딜러들이라고 부르는 알하이탐, 방랑자, 사이노는 지금 와서도 굳이 뽑아야 될 이유는 많이 없죠. 사이노는 당장 나오는 플린스랑도 어찌 보면 겹쳐버리기 때문에 뽑을 이유가 많이 없죠. 그리고 알하이탐 역시도 라우마랑 나히다 같이 쓰면서 온필드를 풀어서 걔네가 쓰는 그거 해도 딜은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알하이탐이 무조건 필요하다? 그런 경우도 아니야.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런 만개 조합을 쓰는데 뭐 프리나 붙이고 시노부 붙여서 타이나리 쓸래요 해도 상관없을 정도의 상황이라서 진짜 요 세 명은 굳이 뽑을 필요는 없다. 고민되는 거는 닐루 하나일 것 같아. 진짜 닐루 하나 정도는 당장 눈에 보이는 개화 파티 때문에 고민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개화만을 위해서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까지는 아니고요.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이런 캐릭터들을 좋게 평가하는 것 중 하나는 뭐 지금 당장 안 쓰이거나 나중에 가서 좀 덜 쓰이게 된다 하더라도 걔네들이 필요할 때 이 역할을 얘네들만 할 수 있으니까 라는 거를 높게 보긴 해요. 예를 들면 이번에 개화를 밀어주는 접대 몬스터가 나왔어. 닐루가 있으니까 커버가 돼. 이런 느낌처럼 키니치 때 에밀리 썼던 것 같은 느낌인 거죠. 그래서 어떤 영역을 나만 좀 잘해라고 하는 캐릭터들은 고민해볼 필요는 있다 라고는 생각이 됩니다. 다만 다시 얘기하지만 얘네가 신캐를 거르면서만큼 무조건 뽑아야 되는 건 아니에요. 당장 라우마를 뽑더라도 그냥 시노부랑 해가지고 만개 파티 써버리면 되니까. 그래서 전혀 그거에 대해서 막 얘가 있어야 무조건 쓸 수 있고 이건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내가 아무런 캐릭터가 없는 상황이다라고 하면 일단 라우마만 뽑고 그냥 만개로 쓰다가 추후에 이제 다른 조합을 쓰거나 혹은 뭐 닐루 없는 개화 파티로 이제 좀 넘어가거나 딱 그 정도로 보입니다. 닐루는 어느 정도 여유가 되는데 앞으로의 상황을 위해서 좀 다양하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놓고 싶어라고 했을 때 뽑아놓을 수 있다 정도로만 생각이 되고, 얘를 무조건 뽑아가야 돼 이런 느낌은 아니더라. 그쵸. 우선순위를 굳이 따지자고 하면은 무기가 더 좋을 수도 있긴 합니다. 무기가 제공해주는 버프 같은 것들이 활용도가 더 높을 수 있기 때문에 요거랑 닐루를 묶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나머지는 굳이 들어갈 필요는 없어 보인다 까지 얘기를 하고요. 상시 선택권을 줍니다. 이거는 아마 유저들별로 조금 갈릴 것 같아요. 왜냐면 어떤 애들이 돌파가 잘 뚫려 있느냐에 따라서 그쪽으로 가서 주인 없는 운명의 별을 노릴 수도 있고요. 그게 아니면 진짜로 내가 이런 애들을 데려가가지고 좀 활용할 수 있을까, 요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 방금 얘기했던 그 부분은 본인 계정 상황에 따라 다를 거니까 넘어가고, 캐릭터들이 어떻게 좀 쓰이는가 정도로 얘기하는 게 좋아 보여서 가져왔습니다. 활용도에 따라서 좀 구분을 한 편이고요. 상시 캐릭터 선택 중에서 이쪽으로 갈수록 뽑아도 괜찮다의 주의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 그리고 뒤에 있는 이 4명은 솔직히 말하면 아쉽다. 많이. 이 4명은 제가 그렇게까지 추천하진 않을 것 같다. 앞에 있는 4명은 그래도 상황에 따라서 쓸 곳이 꽤 있다라고 생각이 되긴 하거든요. 근데 각청 다이루크는 역시나 온필드여서 온필드 딜러 경쟁이 이제는 더 심하잖아.
그런 상황이라면 더더욱 뽑을 이유가 많이 줄어들고요. 돌파가 뚫린다 하더라도. 그리고 추후에 나왔던 미즈키 역시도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직까지 뭐 새로운 원소 반응이 더 추가된 게 아니어서 아직은 모르겠지만 현 상황 기준에서는 on-field 청록 힐러가 있다라는 게 좋은가? 라고 물어보면 아니다라는 게 더 많죠. 그래서 좀 아쉽다. 치치는 동일하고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설계가 좀 많이 아쉬워. 그래서 요 4명은 그렇게까지 활용도가 많지 않다. 얘네들을 뽑았을 때 쓸 곳이 많았느냐? 그렇게 봤을 때 이 4명은 쓸 곳이 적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나리는 정확하게 나타 버전까지는 거의 안 쓰였다라고 말하는 게 맞을 것 같아. 근데 이제 노드크라이 접대를 해주는 시점에서는 나쁘지 않긴 해요. 그래서 그런 쪽의 가산점이지만 다시 말하지만 on-field는 좋은 점수를 받기 힘들다. 아예 아무것도 없는 유저가 데려갈 수 있긴 한데 아예 아무것도 없는 유저면 새로 나오는 신캐를 on-field로 가져가는 게 더 좋으니까 사실은. 그래서 타이나리를 무조건 뽑아라 이런 느낌은 아니고 여기 있는 앞에 있는 3명은 그래도 supporting 능력으로 한 자리를 채워줄 수 있는 역할을 지금까지 해올 수 있었기 때문에 좀 더 추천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 같은 경우는 푸리나 있는데 힐러가 드물다, 없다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아직까지도 진이고요. 물론 푸리나 진만으로 힘든 경우들도 많을 거야. 하지만 아예 없는 것보다는 그래도 진을 쓰는 게 나으니까 푸리나 진을 위한 진은 아직까지도 유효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데히야 같은 경우는 키니치 조합이나 뭐 특정 조합에서 불부착 플러스 경직 저항, 뭐 피해 감소 요거를 위해서 들어가는 용도, 힐러 빼고 들어가는 용도죠 거의. 그런 용도로 들어가는 자리에서 쓸 수 있더라. 그러니까 이것들은 본인의 계정 상황을 잘 고민해야 돼요. 내가 키니치가 있는데 데히야 해놓으면 그래도 불부착 요원으로 좀 쓸 수 있을 수도 있겠네. 이런 것들은 다 환경에 따라 다른 거라서 고민을 하긴 하셔야 됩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한운이 있어. 그러면 진을 막 뽑을 필요가 없는 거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본인 계정 상황 따라 다른데 그나마 supporting을 할 수 있는 캐릭터들은 그래도 조금 쓰였더라 라고 보시면 되고요. 모나 같은 경우도 이번에 스커크 조합에서도 쓸 수 있었고, 아니면 좀 더 나아가서 다른 조합들에서도 극딜을 위한 구조로도 못 쓸 건 아니거든. 충분히 쓸 수 있기 때문에 모나도 그래도 좀 활용 방안이 있더라 라고 생각이 되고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는 데히야보다 타이나리가 더 쓸만한 것 같던데요. 할 수 있어요. 왜냐면 노드크라이 넘어가면 얘가 접대를 더 많이 받을 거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이제 사람들 계정 상황에 따라 다르다라는 거. 딜러들 중에서는 타이나리다. 하지만 supporting 있는 애들을 더 추천한다. 그렇게. 그래서 효율적인 측면으로 내가 어떻게든 쓸 수 있는 방안에서 얘기를 해보자면 그 정도이고, 그게 아니다. 그럼 그냥 돌파 많이 뚫린 애 주시는 거 추천합니다. 주인 없는 운명의 별이라도 받아가는 게 좋을 걸로 보이고요.
요것도 중요한 내용이죠. 수행의 길에서 선택 가능한 캐릭터들 1돌파씩 할 수 있죠. 왜 돌파를 하는 게 좋으냐? 얘가 돌파가 뚫리면 좋은 이유에 대해서 한번 봅시다. 1순위 신학입니다. 일단 요런 돌파가 뚫리는 거는 1돌파에서 효율이 엄청나게 잘 나오거나 혹은 2돌파까지 가서 압도적으로 세지거나 요거라고 보이긴 하거든. 근데 신학 1돌파는 너무 좋아요. 일단 이 스킬을 한 번 더 쓸 수 있게 해주는데 이거는 원충 이슈를 많이 해결해 주기도 하고 사이클 이슈도 해결해 줘요. 그러면서 버프 갱신 같은 것도 해주기 때문에 사실은 이 신학 세팅적인 측면에서도 너무 좋고 원충 깎고 공격력 높일 수도 있고 1돌파만 해도 좋아요. 근데 2돌파 가도 좋아요 사실. 그쵸? Q의 지속시간 증가 이것만 해도 사실 괜찮거든. 우리가 신학을 스커크 파티 써보면 아, Q 은근히 빨리 꺼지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도 들 수 있단 말이야. 만약에 내가 1돌파가 이미 뚫려 있다면 2돌파 받아가셔도 좋습니다. 얼음 피해 치명타 증가도 있고 그래서 1돌파, 2돌파 둘 다 좋기 때문에 너무나 추천하는 경우다 라고 생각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백출입니다. 백출도 동일합니다. 백출 1돌파 똑같죠, 신학이랑. 이 스킬 한 번 더 쓰는 건데 얘는 공격력이 아니라 체력이긴 하지만 체력 원충을 다 챙겨야 되는 캐릭터란 말이야. 근데 이 스킬을 한 번 더 쓰면 사실상 원충 이슈가 확 줄어들죠. 그 다음에 체력을 높일 수 있으니까 버프도 올라가죠. 그래서 1돌이 이미 찍은 사람들은 2돌파하면 이것도 좋죠. 그래서 백출도 너무나 추천되는 경우 중 하나입니다. 신학은 지금 스커크 파티에서 쓰이니까 좋은 거라고 한다면 백출은 앞으로 쓰일 가능성이 그래도 꽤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긴 해요. 앞으로 나오는 메타가 이쪽 메타이기 때문에 격화 격변 반응 메타로 갈 거라고 보이니까 백출도 있으신 분들은 뚫어놓으면 좋더라 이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은 닐루입니다. 닐루는 사실 다 괜찮아요. 2돌파도 압도적으로 좋고 1돌파도 사실 괜찮아. 닐루 파티를 요번에 다시 쓰면서 느낀 것 중 하나가 아, 역시나 저 물안개 요 지속시간이 은근히 짧게 느껴지긴 하는구나. 요것도 있긴 해요. 이게 증가한다라는 것만 해도 내가 부착 능력이 더 커버가 된다라는 느낌이어서 이것만 해도 준수하다. 확실히 이것만 봐도. 근데 더 나아가서 내가 원래 1돌이었는데 2돌이 됐다 라고 하시면 내성 감소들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죠. 요것도 너무 좋지. 닐로는 확실히 괜찮은 것 같다. 앞에 두 명만큼은 아니지만 최소한 top 4안은 들어갈 것 같긴 해요. 이어서 미코입니다. 미코는 고민을 좀 많이 했거든요. 미코는 이제는 메리트가 많이 떨어졌어요. 이네파도 나왔고 온필드 시간 잡아먹는 게 아쉬워서 그냥 핏을 쓰는 게 낫기도 하고 그런 상황이라 이 궁극기를 쓰기 위해서 원소 에너지가 회복된다라는 게 장점인가?
아닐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들긴 해서 여기는 고민을 좀 해보긴 해야 돼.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도 선택권이 있는 거랑 없는 거는 별개라고 생각을 하거든. Q를 내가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선택의 환경인 거랑 쓰기 힘들게 되어 있는 거랑은 별개라고 생각을 해서 1돌파가 찍혔을 때 궁극기를 자유롭게 누를 수 있다. 그것만 해도 어느 정도는 좀 좋게 보긴 합니다. 그리고 맞아요. 다른 <laughs> 캐릭터들이 애매한 게 맞아요. 그리고 만약에 1돌파가 뚫려있는 기준에서 2돌파 올라가면 기본적으로 데미지 증가하는 거거나 범위 올라가는 것들이 있다 보니까 확실히 나쁘지 않죠. 그리고는 이제부터 호두입니다. 이런 on-field 딜러잖아. On-field 딜러라는 거를 쓰려고 할 때 기본적으로 가정이 있어야 돼요. 내가 호두를 쓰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들어가는 거야. 여기서부터는 아를레키노도 있고 마비에카도 있다 보니까 사실은 호두는 점점 밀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호두가 있었고 호두가 지금까지도 좀 쓰이고 있거나 앞으로도 쓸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서는 기존 명함이 가지고 있던 단점을 많이 해결해 주는 요소예요. 그래서 1돌파를 해주면 강공 스태미나가 안 줄어든다. 이거는 체감이 좀 많이 되긴 한 거라서 있긴 하다. 다만 다시 얘기하지만 호두를 쓰려는 사람 한정입니다. 그쵸? 그래서 1돌 좋더라. 2돌은 사실은 뭐 그 정도인가? 하지만 뭐 딜 증가량이 없진 않습니다. 이 이후에 보실 때는 사실 1돌까지가 상당히 유의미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제부터 오는 캐릭터들이 아까 얘기했던 이게 중요해요. 호두는 그나마 내가 이걸 적어놓은 건 체감이 확 많이 되기 때문에 좀 유명한 캐릭터죠. 대표적인 캐릭터라서 적어놨지만 이제부터는 추천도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이 캐릭터들을 쓸 거다라는 마음에서 오는 그냥 선택의 영역이에요. 말 그대로 이제부터는. 방랑자가 이 스킬을 쓰고 있을 때 이제 공격 속도 약간 증가하는 거 기본적으로 달려있고, 그 다음에 대시 쓸 때 나가는 뭐 공격 증가하는 거, 딜 증가죠 말 그대로. 그 다음에 Q딜 증가, 요런 효과가 달려있다. 방랑자는 방랑자의 파티가 바뀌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기존과 동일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사이노도 Q 쓰고 공격 속도 증가하고 내가 이 스킬 맞춰서 쓰고 나면 지속시간 갱신되고 딜 증가. 기본적으로 본인의 딜 증가에 영향을 받는 거라 아까 말한 것처럼 on-field는 내가 얘를 쓸 것이다 라고 마음먹은 캐릭터는 그냥 들어가면 되는 수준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야토도 동일합니다. 이 스킬 이후에 주는 피해 증가 있고요. 이 스킬 스택 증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딜 증가 옵션이고요. 이토도 Q 쓰고 나서 스택 기본적으로 획득하는 거, 그 다음에 Q 쓰고 나서 이제 바위 원소가 있으면 이런 효과를 받아가는 거 정도가 있더라. 코코미가 약간 설명할 게 있는 요소긴 한데요. 코코미는 Q를 쓰고 나서 이제 3타에서 물고기 한 마리 나가는 게 있어. 이게 근데 일반 공격 피해로 간주하지 않기 때문에 피증은 못 받지만 ICD는 별개예요. 그래서 물부착을 좀 더 잘할 수 있게 되는 요소 하나 있다. 1돌파에.
2돌파는 힐량 증가 이렇게 달려있는데 그냥 코코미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달라지진 않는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데미지가 증가하거나 혹은 뭐 그런 느낌은 아니고 그냥 물부착을 조금 더 잘할 수 있다. 근데 어차피 물부착을 원래 잘하기 때문에 이걸 위해서 돌파를 해줄 필요는 딱히 없다. 요이미야는 Q 맞춘 거 지속시간 증가하는 거 있고요. 6초 동안 피증. 아야카는 2돌까지 뚫으면은 옆에 양옆에 동그란 거 두 개 더 나가죠. 그거까지 해줄 수 있고요. 근데 그러려면 선행이 일단 1돌파가 돼야 되는데 1돌파 옵션은 그렇게까지 막 우리가 지금 와서 봤을 때 엄청나게 필요한가? 그 정도는 아니다. 그 다음에 유라는 물리 피해 보너스 증가하는 거 달려있고요. 2돌파하게 되면 이짤비랑 입국이랑 <laughs> 진짜 이게 옛날 캐릭터로 갈수록 돌파에서의 이 느낌이 좀 많이 다르죠. 요즘은 막 치명타 피해 100 증가, 뭐 공격력이 뭐 해서 엄청나게 수치가 높다라고 하면 옛날 캐릭터들의 돌파도가 확실히 낮아. 돌파의 성능이. 소는 이 스킬 한번 더 쓸 수 있는 거 있고요. 대기 상태일 때 원충 증가를 이 돌파에 달아줬어요. 가무, 사실 가무도 엄청나게 돌파해서 막 체감이 된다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돌파가 뚫렸을 때 장점이라고 한다면 원충 이슈 같은 것들이 조금 해결된다라는 요소 때문에 약간 가무를 off-field로 쓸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더 열린다? 그 정도의 느낌이 되긴 합니다. 물론 내성 감소 이런 것들도 있긴 하지만 그렇게까지 큰 수치는 아니고 원소에너지 올라가거나 이 스킬 한번 더 쓰거나 이런 효과들이 가무를 좀 더 off-field에서 굴리기 쉽게 해줄 수 있는 요소들 중 하나이지 않나 그렇게 보이고요. 알베도 역시 이 스킬로 스킬 쓰고 나면 원소에너지 회복되고 이거는 본인 딜 증가가 있습니다. 타르탈리아도 약간 아까 전에 기존에 봤던 캐릭터랑 조금 유사하긴 하지만 타르탈리아는 이 스킬 쓰고 나서 변신한 다음에 다시 돌아왔을 때 쿨 타임이 정말 길어지거든요. 그거를 감소시켜주는 효과가 1돌파에 있고요. 타르탈리아 사이클 짜는 게 좀 편해진다. 그 다음에 진짜 별로인 적을 처치 시 원충 회복 이런 거 보면은 초창기 캐릭터들 돌파 옵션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좀 개선해줄 필요가 있는데 좀 많이 아쉽다. 마지막으로 클레입니다. 클레는 1돌은 딱히 그렇게까지 장점은 없어요. 본인이 on-field 쓰면서 평타나 이 스킬 쓸 때 딜 좀 더 증가한다. 2돌파가 약간 핵심이죠. 2돌파 뚫으면 방어력 감소시킨다. 이것 때문에 사실은 기믹용이라고 해야 될까요? 파티에서 서포처럼 활용되는, 기믹을 위해서 활용되는 요소에서 좀 방어력 감소까지 있으니까 좋은데? 라고 해서 용암형 형상에서 썼었죠. 그런 느낌으로 활용이 되더라. 그래서 다시 돌아가자면 캐릭터들이 많긴 했었지만 on-field 캐릭터들은 추천도가 낮은 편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존의 on-field가 아닌 캐릭터들 중에서도 좀 활용되고 있던 캐릭터들은 신화, 백출, 닐루, 그다음에 미코 이런 캐릭터들은 돌파를 뚫었을 때 그래도 내가 좀 체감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호두를 여기 넣었지만 호두도 사실은 뒤에 있는 캐릭터들이랑 유사하게 보셔도 돼요. 그냥 1돌 뚫리면 편하게 딜을 더 잘 넣을 수 있더라 랑 똑같아 사실은. 그래서 on-field 캐릭터를 추천하진 않습니다.
직접적으로 추천하지 않는다라는 거는 이 캐릭터들이 있는 사람들은 그냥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 있으니까 돌파 뚫어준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아무거나 내가 좋아하는 거 해주시면 되고요. 그 외에 내가 뭐 지맥 지압전이 됐든 다른 엔드 컨텐츠가 됐든 좀 더 활용하려고 했는데 좀 활용 방안이 있을까 해서 좀 쓰이는 캐릭터들은 요 앞에 있는 4명 정도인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까지고요.